천안 우정힐스 컨트리클럽이 코오롱 한국오픈의 역사를 담은 코오롱 한국오픈 기념관을 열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부터 시작된 코오롱 한국오픈은 골프 꿈나무를 육성하고 프로골프 선수들을 후원하며 한국의 골프 역사와 함께해온 국내 최고 권위의 내셔널 타이틀 골프 대회인데요. 이러한 코오롱 한국오픈 육십여 년의 역사와 가치를 기념하는 공간으로 국내 골프장 중에서는 처음으로 코오롱 한국오픈 기념관이 개관됐습니다. 골프장 내 십 번 홀 구역 뒤 예전 스타트하우스 자리에 조성된 코오롱 한국오픈 기념관에는 대회 트로피부터 우승 재킷과 선수들의 사인 물품, 그리고 코오롱 한국오픈을 통해 디오픈에 참가한 선수들의 디오픈 깃발 등이 전시돼 있고요. 코오롱 한국오픈 육십이 년 역사와 연도별 대회 이슈, 그리고 로리 맥킬로이, 리키 파울러, 부바 왓슨 등의 해외 스타 플레이어들과 세계 무대에서 활약하는 한국 선수들의 활약상과 명장면을 기념관 안에 마련된 키오스크에서 간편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 코오롱은 내셔널 타이틀 대회를 만들어 이어가고 있고 최고의 선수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며 최고의 골프장을 만들고 운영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들을 사진과 영상으로 기록하고 역사적인 기념물과 문서를 보존하며 미래를 위해 지금의 발자취를 남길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코오롱 한국오픈의 가치를 되새길 수 있는 공간으로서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코오롱 한국오픈 기념관은 천안 우정힐스 컨트리클럽을 찾는 모든 고객들이 언제든지 관람할 수 있도록 무료로 개방하고 있습니다. 코오롱 한국오픈 기념관을 많이 찾아주세요.